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열이 나고 감기에 걸린 친구는 없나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목자님과 말씀 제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 주 말씀 제목은 향유를 부은 여인. 그럼 말씀 주소 한번 살펴볼게요. 말씀 주소는 누가복음 7장 37절에서 38절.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혹시 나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을까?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이나 행동을 하지 못했던 경험은 없었어요? 거기에다가 다른 친구들이 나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해서 그 친구들과 함께 지내기가 어려웠던 적은 없었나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다른 사람을 의식하다 보면 내가 정작 하고 싶은 말이나 행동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싫어하는데도 용기를 내어서 자신이 하고 싶은 말과 행동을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과연 그 사람은 누구인지 목자님과 지금부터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출발할 준비 되었나요? 말씀 속으로 출발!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은 한 바리새인의 집에 식사 초대를 받으셨어요. 식탁에는 많은 음식들로 가득했고 사람들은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느라 시끄러웠어요. 그때 한 여인이 예수님의 곁에 조용히 다가왔어요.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이 집에 오실 것을 미리 알고는 아주 값지고 비싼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왔어요.
아니, 초대도 하지 않은 저 죄 많은 여인이 여기에 왜 왔지? 사람들은 그 여인을 보고 싫어했어요. 조심조심 여인은 용기를 내어 예수님 곁으로 다가왔어요. 그리고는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었어요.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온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렸어요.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저렇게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은 여인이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예수님이 예언자라면 저 여자가 죄 많은 것을 알고 있으시겠지? 한 바리새인이 중얼중얼 거렸어요. 이를 본 예수님이 바리새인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에게 돈을 빌린 두 사람이 있었단다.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을, 다른 사람은 50데나리온의 돈을 빌렸어. 그런데 이 두 사람 모두 돈을 갚을 수가 없었어. 그런데 이 사람이 두 사람 모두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고 허락해 주었어. 그렇다면 돈을 빌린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느냐? 그러자 바리새인이 말하였어요. 당연히 돈을 많이 빌린 사람이 그를 사랑하겠죠. 네 말이 맞다. 예수님께서는 여인을 바라보시고는 바리새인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이 여인이 보이느냐? 너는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내 발을 닦아주었다. 너는 나에게 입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나의 발에 입을 맞추었다. 너는 나에게 아무런 기름도 부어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비싼 향유를 내 발에 부어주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셨을 때 진정으로 예수님을 맞이해 준 사람은 이 여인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의 죄는 다 용서가 되었다. 그것은 이 여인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죄는 용서받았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축복해 주시고 칭찬해 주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수군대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저 사람은 누구인데 남의 죄까지 용서해 준다는 거지? 그러나 예수님은 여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 곁으로 다가설 수 있었어요. 그리고 평생을 모아야 살 수 있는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기꺼이 드릴 수 있었어요. 예수님께는 그 드리는 것조차 아깝지 않았던 거예요. 가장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아낌없이 드리고 죄를 용서함 받고 구원받은 이 여인처럼 우리 친구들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내가 가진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우리가 잘할 때나 우리가 잘못할 때도 예수님은 우리를 언제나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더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더 라이프 지구촌 교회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긴 것처럼 주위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목자님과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목자님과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남들이 뭐라 해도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죄를 용서함 받고 구원받은 여인처럼 저도 나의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어린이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